딴딴딴따다다단딴 딴딴따단딴 딴. 안녕하세요, 도너만트님. 목소리 들리시나요? 오늘은 백경에서 나오는 이제 한치 용품 좀 설명해 드릴까요? 네. 이제 이카메탈 리더라든지 뭐 오모리 용, 이제 기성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소리가 안 들리지? 잠시만요.
이어폰이, 무선 이어폰이 하나 더 있는데. 채팅 좀 한번 다시 쳐줘 보실래요? 네, 반응 좋은 애기들 많고요. 일단은 오늘은 이카메탈 리더, 이제 기성품으로 나오는, 네, 보시면 에스테르 라인으로 만든, 이카메탈 리더. 에스테르 라인의 장점은 일단 다른 라인보다 튼튼하죠. 그리고 이제 줄꼬임이 다른 것보다 적어요. 이렇게 기성품으로 뭐 4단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2단부터. 네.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이거는 3단 채비인데요. 네. 그러니까 라인만 이렇게 파는 데도 많잖아요. 네, 이제 백경에서는 이렇게 채비가 완성된 채로, 이렇게 완성된 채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에스테르 라인이 들어가 있고, 위에는 도래, 이제 회전 도래가 들어가 있고요. 중간엔 이제 에기를 걸 수 있는, 네, 도래, 회전 도래가 들어간 스냅. 이렇게 하나, 둘, 셋. 에스테르 라인 호수는 3.5예요. 3.5고 뭐 전장 길이는 전체 다 해서 1.8m입니다. 1.8m. 맨 마지막에 뭐 이카 메탈을 멜 수 있는 여기까지. 저는 이거를 이제 뭐 급할 때는 요거 하나 자르고, 여기 라인 하나를 자르고, 이제 2단 채비로 이제 오모리 할 때 라인 하나를 자르고 그냥 바로 오모리를 매가지고 하거든요. 오모리를 했을 때도 줄꼬임이 확실히 많이 없더라고요. 에스테르 라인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한 제품은 이제 카본 라인도 제품이 있습니다. 카본 라인은 뭐 2단일 경우 1m라고 되어 있고요. 카본 라인은 일단 라인 굵기가 3호고요. 3호입니다. 3호. 3호이고 뭐 채비는 똑같아요. 뭐 들어간 거 도래가 하나 들어가 있고 회전 도래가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기를 걸 수 있는 회전 스냅이랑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두 제품이 백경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뭐 이카메탈용으로 쓰셔도 되고, 그냥 오모리용으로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제품을 다 써버려 가지고 그 백경에 보시면 그 오모리 단차 채비가 있거든요. 단차 채비가 이제 에스테르 라인으로 돼 있어요. 그것도 쓸만합니다. 단차를 이제 조류 속도에 마다 이제 맞춰서 쓸 수 있는 단차 채비도 있거든요. 그것도 활용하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번에 갈치 때문에 다 해먹어 가지고 지금 남은 게 하나도 없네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오모리 스윙벨 있죠. 이거는 이제 직접 이제 채비를 만들어서 쓰는 거거든요. 이제 이 제품을 보시면 이게 줄꼬임이 진짜 이거는 진짜 많이 없어요. 어떻게 쓰시냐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들어야 맞겠죠. 이렇게 들어야 맞는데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오모리 뽕돌이 들어가고, 요 밑으로 이제 라인을 연결해서 이제 에기를 걸면 되고요. 요쪽은 이제 원줄이나 쇼크리더가 이제 통과해서 요렇게 하시면 이제 3단으로, 아, 3단이 아니고 이렇게 오모리 채비가 완성되는데요. 이것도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놔서 많이 쓰거든요. 이게 줄꼬임이 별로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라인 이렇게 이제 제가 만든 셀프로 만드는 거는 저 라인을 5 써요. 5. 줄이 굵어야 확실히 줄꼬임이 없더라고요. 네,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조류가 빠를 때는 약간 긴 게 낫죠. 조류가 빠를 때는 약간 길게, 저는 한 1m까지 이렇게 쓰고요. 그러니까 조류가 좀 약할 때는 좀 더 짧게 합니다. 네, 좀 더 짧게. 점점 이렇게 짧게 한번 써봅니다. 계속. 갑오징어 할 때도 저희가 보면 이제 갑오징어 바닥을 긁을 때도 이제 조류가 빠르면 단차를 좀 길게 하고, 이제 조류가 약하면 단차를 좀 짧게 하죠. 그런 식으로 저는 운영을 합니다. 그리고 백경에서 나오는 오모리 싱커. 싱커는 이제 15호부터 30호까지 나옵니다. 30호까지 나오고, 이 검정색은 확실히 이제 그 갈치, 삼치에 대한 채비 손실을 조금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백경에서는 이거를 이제 스텔스 기능을 한다고 하거든요. 네, 검정색 뽕돌을 쓰다 보니까 확실히 갈치에 대한 이제 채비 손실이 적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형광색을 많이 썼더니 확실히 일부러 형광색을 많이 써봤어요. 이게 과연 진짜 많이 털릴까? 근데 진짜 많이 털렸어요. 저 아는 분은 제가 이거 하나 드렸는데, 한치 내내 하나로 계속 쓰더라고요. 네. 네, 블랙 싱커 30호까지 나오고, 이제 이게 핑크색도 나왔는데 핑크색은 현재 품절 상태고요. 지금은 인기가 검정색이 너무 많아서 조만간 검정색 재고가 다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뽕돌을 한번 살펴보면, 봉돌을 한번 살펴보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회전 도래가 들어가 있고, 밑에 역시 회전 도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회전 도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3mm 케미가 들어가 있는데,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케미는 솔직히 갈치가 없을 때는 케미를 끼고 이제 집어 효과를, 네네, 예, 케미를 끼우고 집어 효과를 증대할 수 있는데, 갈치가 있는 상황이면 굳이 케미를 쓰면서 이제 갈치가 집어대기 때문에 채비 손실 때문에 갈치가 많을 때는 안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그러니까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제 하강 시 이제 신속하게 하강할 수 있고, 그리고 저항을 이제 물에 저항을 덜 받죠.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제 요 밑부분에 이제 이 도래가 있는 이유는 이제 rattle이나 다른 거를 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위아래로 이렇게 도래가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은 뭐 백경에서 판매한 rattle을 다셔도 괜찮고요. 네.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조류가 빠를 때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조류가 빠를 때는 저는 이 에기에다가 sinker를 5g짜리 sinker를 달고 하거든요. 이제 에기가 이제 떨어지는 침강 속도가 빠르면 이제 입질 파악하기도 좋고, 네, 그렇게 쓰셔도 돼요. 그렇게 쓰셔도 되고, 응용할 수 있도록 회전 도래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제 제가 이런 스냅을, 아니 스냅이 아니고 마스크, 팁낫 마스크를 이제 착용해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거든요. 네.
이 팁낫 마스크는 일단은 지금 저희가 끼울 수 있는 에기가 다이와 보트 1 빼고는 이게 다 착용이 됩니다. 그래서 조류가 빠를 때는 팁낫 마스크를 하나 정도 끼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이제 비슷하게 나온 게 이제 그 비슷하게 나온 게 어디 거지? 네. 그 붐붐 에기 중에 이제 에기 이제 그 에기 뽕돌 부분이 이제 sinker 부분이 이제 크게 나온 게 있잖아요. 이 역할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확실히 조류가 빠를 때는 에기 침강 속도를 좀 더 빨리 해주시는 게 입질 파악하기도 좋고, 에기가 이제 많이 뜨지 않고 조금 더 이제 제가 원하는 수심층에서 놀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백경 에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490 글로우라든지 네, K무라 계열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백경 에기 운영 시 팁은 이제 UV 랜턴으로 비춰가지고 이제 측광을 해주시고 써주시면 효과가 더 큽니다. 제가 이번에 한치 낚시를 나갈 때 나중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나갔을 때는 한번 제가 해서 효과를 봤거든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끝.